누가복음 24장 36절부터 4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가 봤던 것처럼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그곳에서 밤을 보내지 않고 그 즉시 예루살렘으로 발길을 돌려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 이들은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 또 그리고 그 제자들이 모여있던 곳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그 여인들과 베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밤을 잠을 자지도 않고 아마 예수님의 이야기를 신나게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당시에 이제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이런 이렇게 환한 불이 있지가 않을 때 아닙니까? 굉장히 어두웠을 것인데 그 밤에 뭐 촛불 몇 개 켜놓고 이야기를 했겠죠. 그런데 혹시 그런 느낌 아십니까? 좀 어두운 데 있는데 왠지 누군가 한 명 더 있는 느낌. 예. 싸한 느낌이죠. 딱 보니까 예수님이 벌써 와 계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문도 안 열렸는데 그들 가운데 서 계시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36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여기서 평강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게 히브리어로 번역을 하면 샬롬이 되는 것이고 또 라틴어로 번역을 하면 팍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번역할 때는 평안, 평화, 평강, 화평 이런 단어들로 번역을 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사시던 이 시대는 로마가 지배를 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아마 들어보셨을 이 팍스 로마나라고 할 때 이 팍스라는 단어는 동일하게 평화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 말씀에서 보고 있는 이 에이레네와 샬롬과는 조금 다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팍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쓸 때는 네 가지의 조건이 성립이 <clears throat> 돼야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쟁이 없어야 되고, 또 정치가 안정이 되어 있어야 되고, 경제적으로 부흥하고 안정이 되어 있어야 되고, 갈등이 없는, 모든 민족들이 갈등이 없는 상태가 됐을 때 팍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이 네 가지 조건 중에서 하나라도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 괜찮은데 정치가 불안정하다, 그럼 팍스가 아닌 거고, 다 괜찮은데 민족들끼리 다툰다, 그러면 팍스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조건이 성립이 되어야만 팍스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그렇게 보면 이 팍스라는 단어는 또 외부의 영향, 그러니까 상황 이런 것으로 인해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언제든지 빼앗길 수 있는 것이 이 팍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이 평강, 에이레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잘 아는 히브리어로 샬롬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것은 외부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어떤 조건에 상관없이 우리 안에 주어지는 평화, 그것이 바로 샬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이것이었겠습니까? 제자들은 지금 무서워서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증언들로 굉장히 이제 흥분되어 있었지만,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태, 평안이 없는, 평강이 없는 상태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나타나셨고, 그들에게 가장 먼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평강은 우리가 조금 전에 나누었던 것처럼 외부적인 조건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평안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주위의 환경을 뛰어넘어서 일어날 수 있는, 우리의 주위의 상황에 영향받지 않고 올 수 있는 그런 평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이 잘 되어서 그 조건 때문에 잘 돼서 평안을 얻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 주위에 있는 상황은 우리를 흔들고 또 우리 안에 우리 그 주위에 우리를 평안하게 할 수 없는, 누가 봐도 평안하지 못할 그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으로 인해서 그 평안함을 누리고 있는 상태를 사람들이 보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평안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재밌는 것은, 놀라운 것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를 하셨다는 겁니다. 나타나셔서 나는 너희들이 좀 평안했으면 좋겠어 라고 어떤 소원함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그 능력과 그 권위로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선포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예수님의 선포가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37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이 제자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많이 놀랐을 겁니다. 왜냐하면 문을 열어준 사람도 없었고 누군가가 문을 여는 소리도 나지 않았는데 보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들어와 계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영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인가? 뭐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말씀을 보고 있으니까 그랬나 보다라고 하지만 사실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게 어떤 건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여전히 무서워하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지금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있으면서도 이 제자들은 그것이 가짜였는지 진짜였는지 구별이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38절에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분명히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보았는데 부활한 육체가 진짜 부활한 육체인지 의심하는 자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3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부활하신 육체를 보여주시고 만지게 하셨다는 겁니다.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믿기 어려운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어떤 생각조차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한 반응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영으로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육체까지 부활하신 그런 부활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찐 부활이라고 했는데 요즘 이제 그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 찐이 찐 계란 할 때 그 찐이 아니고 그 참진이라고 하는 그 진이라고 하는 한자어를 좀 강조하면서 이제 세게 발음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진이 뭐 진선미 할 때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사용되는 걸 보면은 진리, 뭐 진실, 진철 할 때 요 이제 요 진자가 쓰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참된 부활을 직접 보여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직접 만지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충분한 거 아닌가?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진짜 보여주시고 만지게 하셨기 때문에 이 정도면 믿어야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제자들의 반응에 대해서 오늘 성경을 기록한 누가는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40절 말씀을 40절 41절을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너무 기뻐서 믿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진짜 예수님이 돌아오셨나? 라고 해서 예수님을 만져보고 자기 살을 꼬집는데 안 아픈 겁니다. 너무 기뻐서. 두려워서 믿지 못하고, 또 놀라서 믿지 못하고, 무서워서 믿지 못하고, 너무 기뻐서 믿지 못하고, 이렇게까지 이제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보면서 누가 좀 생각나지 않습니까? 누구를 좀 닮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누군지 잘 모르시겠다고 한다면 이제 집에 가셔서 거울을 딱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그분이 계실 겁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친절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찐 부활을 인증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거기다 한 가지를 더해서 음식을 가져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42절과 43절을 보면 41절 후반부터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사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막 다니십니다. 지금도 막 갑자기 나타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면 음식이 필요 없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식사를 하십니다. 왜 식사를 하셨을까? 예수님 배가 고프셔서가 아니라 인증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완벽한 부활, 완벽한 이 육체의 부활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음식을 직접 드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장면, 이 상황을 통해서 두 가지의 교훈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완벽한 육체의 부활, 이 몸의 부활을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영으로만 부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도 완벽하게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부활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여러 가지의 제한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중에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죠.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을 정해진 시간 안에서 정해진 공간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실 때, 그리고 이 말씀 속에서 성경 속에서 보여지는 것은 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전혀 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혀 살아보지 못했던 세상을 우리는 아마 부활을 통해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영생을 얻게 된다고 하죠. 그러면 이 영생이 도대체 무엇일까? 단순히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 이것을 뛰어넘어서 이 영생이라는 것이 조금 더 깊은 의미로 생각을 해보면 인간이 맞이해야 하는 어떤 한계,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이 더 이상 죽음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고, 또 영생이라는 것이 시간이나 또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그런 곳에 그런 시간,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보지 못했던, 한 번도 가보지 않았던 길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이제 장례 예배가 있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빈소 예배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번 더 이제 또 죽음에 대한 묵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죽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여기서의 생을 마감하기 때문에 더 이상 보지 못한다는 슬픔이 있지만, 그 죽음을 맞이하는, 예수 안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분의 입장에서는, 그 당사자에게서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겁니다. 한번 제가 이제 사고를 난 적이 있었는데 1년 전에 사고를 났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사고를 날 뻔한 이제 경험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clears throat> 이제 그 위기를 딱 피한 후에 정신이 멍해져가지고 차를 옆에다가 세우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저대로 부딪혔으면은 오늘 내가 마지막이 될 수 있었겠구나 라는 이제 생각을 하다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내가 죽으면 우리 가족들은 슬퍼할 텐데 나는 좋겠다. 왜냐면 이제 죽으면 이제 그 예수님 만나러 가는 거 아닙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위에 있는 남겨진 사람들에게는 다시 못 만난다는 슬픔이겠지만, 그 죽음을 맞이하는 그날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완벽하게 부활해서 태어나는 그런 새로운 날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부활은 우리가 아직 가보지 않은, 우리가 전혀 지금까지 생각해보지도 못했던 그런 그의 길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고 다시 그 죽음에서 눈을 뜨는 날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이 우리에게 분명하기에 우리에게는 이 부활이 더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가보지 않았던 그 부활, 우리가 살아보지 않았던 그 시간들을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삶을 초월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들을 주님께서는 극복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이때 예수님의 손과 발과 옆구리를 확인했을 겁니다. 진짜 이 못자국이 있고 흉터가 있고 이제 구멍이 뚫렸을 텐데 구멍이 뭐 메꿔지긴 했겠지만 그 상황들을 분명히 확인을 시켜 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때 없었던 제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도마라는 제자가 괜히 어디를 가는 바람에 이제 평생 의심 많은 도마로 이제 찍혀가지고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도마가 돌아와서는 제자들이 하는 이야기, 지금 갔다 와 보니까 분위기가 다른 겁니다. 나갈 때는 굉장히 무거운 분위기였는데 돌아왔더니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예수님은 거기 안 계셨지만 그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직접 본 겁니다. 지금 도마만 굉장히 다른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데 도마가 하는 말이 내가 직접 보고 내 눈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내가 믿지 않겠다라고. 예수님 바쁘신 와중에 또 도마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까시죠. 그래서 이제 식스팩도 있고 이제 여기 창자국도 있고 보여주시면서 만져봐라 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제자들이 믿지 못했고 그것에 대해서 놀라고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믿음의 수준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믿을 수 있는지 예수님은 아시고 또 우리의 믿음이 얼만큼밖에 안 되는지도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직접 나타나 주시고 또 믿을 수 있는 방법으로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명해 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수준을 아시기 때문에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시기 위해서, 그 믿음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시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일들을 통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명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본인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시고 증명하시고자 하는 게 더 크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나의 믿음의 수준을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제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주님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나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에게 증명해 주십시오. 나는 믿음이 이거밖에 안 됩니다. 주님, 나의 믿음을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십시오 라고 솔직하게 기도하신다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냥 또 하나의 하루가 아니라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 갈 수 있는, 그리고 그 믿음의 성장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증인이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